네, 왜 웃고 지랄이야? 아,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그죠? 우리 뭐 중간에, 어, 우리 거의 그 장장 한 석 달여에 걸쳐서 대장정을 펼치고 있지 않습니까? 중간에 막 입시 설명이라든지 뭐 기타 여러 상황 때문에 좀 늦게 됐는데, 삼십팔 일입니다. 빠른 속도로 한번 가보죠. violent라는 단어도요. 이제 그 여러분들 그 우리가 사실 이거 하면서 그 중간에 모의고사도 보시고 독해도 좀 하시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쵸? 예. 그러면 이제 이 violent 같은 단어들을 많이 좀 보셨을 거예요. 그죠? 많이 보셨을 겁니다. 오케이. 네. 예, 빨리 들어오시고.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뜻이죠? 예, 격렬한, 폭력적인, 난폭한, 굉장히 빈출하는 단어죠. violent. 그래서 앞에서 violence라는 단어에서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법률 위반, 뭐 위배 이런 얘기도 했었고, crime이라는 단어, 그러니까 범죄, 뭐 이런 것들이랑 연결돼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뭐 이 단어는 아니 요 책에 있는 단어들은 뭐 다 빈출이죠. 뭐 그냥 다 빈출이라 보시면 되고, violent는 그 정도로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운 거는 뭐 산티나게 계속 써 있어요. 바이올린도 때로는 뭐 격렬한 난폭한 음을 낼 수 있다. 자, they made a violent attack. Attack이라는 건 이제 당연히 공격하다 많이 느낄 겁니다. 그들은 격렬한 공격을 했습니다. Operate. 자, operate. 이렇게 돼가지고요. 요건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것처럼 뭐 수술하다, opera. 그래서 수술해서 opera 이런 식으로 했는데요. Operate 해가지고 병원에서 쓰일 때는 이제 그 수술하다고요. 기계에서 얘기할 때는 뭔가 작동하다는 얘기죠. 그렇지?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이렇게 나오죠. cooperate. cooperate 해가지고 코자가 붙으면 어떤 뜻이었어? 함께죠. 그러니까 함께 일어난다. 협동하다. cooperate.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나올 때요. 이제 operator 해가지고 이게 나오는 거야. 근데 이게 문맥에 맞게끔 써야 돼. 다시 말해서 이제 병원 같은 데 하게 되면 무슨 뭐 수술 도구라든지 기능, 기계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고요. 또는 이제 뭐, 뭐 작동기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런데 또 무슨 뜻이 있냐면 operator가 전화 같은 데서 얘기할 때는 뭐가 되냐면 교환원이에요. 교환원. 그러니까 운영을 도와준다 이런 뜻으로 operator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일일사 있지. 일일사 그 전화 요원을 operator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operator. 듣기에서 한번 가끔 나왔습니다, 이게. 그래서 그 정도로 여러분들 보시면 되죠. The machine operates automatically. 기계는 자동적으로 작동합니다. Flee 별표 다섯 개. 아주 중요한 단어인데요. 이게 아주 중요한 단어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이, 이거랑은 이제 구별해야죠. free라는 단어와 flee라는 단어. 이렇게 이제 이거는 구별을 해주셔야죠. 얘는 구별을 해줘야지. flee. 그래서 위에 거는 이제 자유라면 밑에 것은 이제 뭐 외우실 때는 이렇게 하세요. 자유를 찾아 도망가다, 탈출하다 이런 얘기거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얘랑 같은 게 이제 뭐죠? escape. escape가 이제 탈출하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냐면 decamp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좀 어렵죠? 처음 보는 단어죠. decamp. 근데 지금 자 봐봐. 우리의 그 어휘 추론 능력으로 이거 이해 갈 수 있지 않을까? 좀 이해 갈 수 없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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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가 뭐야, De가? 아래지, 아래. 캠프 밖으로 이제 튀어나간 거야. 이거 아마도 이 캠프가 뭔가 이게 안 좋은 뭐 그런 장소인가 봐. 그래서 거기서 달아났다 이거지. 어? 달아나다. Decamp 이러면 이제 잘 몰라요, 애들이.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참 오랜만에 해도 참 이 강좌는 참 좋은 강좌야. 정말 좋은 어휘들을 많이 가르쳐주고. 어? 아, 효과 안 봐요? 한 명만 지금 대답해? 아, 나 진짜. 야, 오늘 수업 그만, 그만하자. 뭐 효과도 없고 그러는데 뭘 뭐하러 하냐. 별로 효과가 없어요? 조금 있어? 많이, 마, 어, 이, 마지못해 얘기를 하는 것 같아. 어휴, 잠깐만. 그죠? 그래서 decamp까지 이제 여러분들이 어, 같이 기억을 하시는데요. 문제는 이 flee라는 단어와 얘가 이제 또 혼동어로 중요합니다. 어떤 게 있냐면 얘가 있어요. flee. 여기 있어요. 스펠링 잘 보셔야 돼요. flee. 이렇게 돼가지고. 오케이? 요거 이제 쓰게 되면 요거 사실 여러분 많이 보는데. 여기 옆에 여기 이게 써요. flea market. 이게 뭘까요, 여러분들? 어? 벼룩입니다. 벼룩. 벼룩시장이에요, 이게. flea예요. F L E A. 요게 flea를 얘기해 줍니다. 동음 이의어예요. 같은 발음이에요. 발음이 똑같은데 스펠링만 틀려. 위에 거는 flea, F L E E고요. 밑에 거는 F L E A야. 어? 오케이? 그래서 요거 형태 잘 보셔야 돼요. 그렇죠? 그 A 이게 보면 이게 애새끼 이게 좀 벼룩처럼 보이잖아. 아닌가? 아, 미안합니다. <laughs> 아, 오랜만에 하니까 감이 떨어졌어요, 지금. <laughs> 오랜만에 하니까. 그런데, 자, 얘도 이제 조심하다. 이 달아나다 도망가다에 요거 형태 변화가 좀 중요해요. 요거에 이제 과거가 fled. 요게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fled. 요렇게 나옵니다. fled, fled. 그렇죠? 물론 이제 영국식은요. 영국식은 이 과거 분사를 flown이라는 말도 써줘요. flown이라는 말도 써주는데 주로 우리 미국식이니까 fled, fled만 기억하시면 돼. 오케이? fled, fled. 요것만 기억하셔도 됩니다.
여기 어휘 이 강좌 들으셨던 분들은요, 다음 달에는 꼭, 그, 웬만하면 그 두 개를 하세요. 저기 뭡니까? 급소랑, 그 다음에 선택집합. 왜냐면은, 고난이도 이제 겪어질 게 여러분들 좀 들어가셔야 돼. 몇, 몇, 우리 일찍 만났잖아. 여기 있는 학생들은 거의 삼월 이렇게 만나지 않았어? 빨리 가야지. 가야 되고, 다음 달에 이제 또 여름 때 최우수 문항이 있어요. 그거는 시중 책뿐만 아니라 전국연합 여기 나왔던 모든 책 중에서 제가 결정한 것이 아니라 저 이제 같이 있는 외국어 선생님들, 여기 말고요. 어? 여기 말고 다른 제가 아시는 외국어 선생님들 다 선정을 한 거예요, 같이. 이 문제는 진짜 괜찮다 라고 했던 것들이니까 프로그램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이제 구월 되시면은 없어요. 구월 되시면 모의고사랑 빈칸밖에 없어요. 딱 끝이에요, 끝. 더 할 것도 없어요, 이제. 여러분들은 좀 많이 하십시오. 제발. 만점이 나와야지, 뭐. 여기서 만점이 한번 나와야 되지 않겠어요? 여기 지금 가르쳐준 단어들은 뭐 무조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무조건 나온다. 됐죠? 그래서 the smile fled from his face. 그래서 과거형이나 과거 분사 많이 나옵니다. 미소가 그의 얼굴에서 도망쳤다, 사라졌다 이런 얘기로 쓰여지게 됩니다. 와이프라는 말은 이제 뭐 별다르게 할 필요 없죠. 이거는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와이프. 나의 아내, 아내를 얘기할 때는 스펠링이 어떻게 돼요? 더블유 아이 에프 이죠. 이게 와이프죠. 요거는 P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있죠. 자동차 이게 비 올 때 이렇게 눈이나 비 올 때 끄쩍쩍쩍 이런 거. 이거 와이퍼라고 그래요. 와이퍼. 그래서 씻어 내린다 이런 얘기로 해서 뭐뭐를 닦다, 없애다 이런 걸 와이퍼라고 얘기해 주고요. 오케이? 근데 요, 요것도 중요하다. 요 아내 있죠. 아내의 복수가 뭡니까? 아내의 복수를 어떻게 써요? 아내의 복수, 아내들. 복수가 어떻게 돼요? 복수가. S 붙여? Wives? 아니에요. Wives예요. Wives. 요거 요거 보셔야 돼요. 아, 이런 형태가 있어요, 얘들아. 너희들 이거 알지? 나이프. 그치? 나이프가 칼이잖아. 어? 혹시 또 이거 그 나이프 이러는 놈이 이거 아니지? 또는 크니페 막 이런 이거 아니죠? 나이프인데 얘의 복수가 바로 이제 knives예요. 이렇게 에프이로 끝나는 거는 브이이에스로 주로 바뀌어요. 이렇게 요거까지도 같이 한번 봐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강 같은 거 금요일 날 하는 게 낫죠? 토요일 날 이렇게 나오라 그러면 기분 나쁘죠? 괜찮아요? 뭐 토요일 날 다른 수업 있어요? 어, 있는 사람은 괜찮겠지만 없는 사람들은 좀 그렇죠. 토요일 날 나오라 그러니까. 어? 나와. 집에 있으면 니네 쉰다고. 집에 있으면 퍼진다고, 퍼져.
됐죠? 그 다음에 음, 뭐 예문은 됐고요. Serious, 심각한, 뭐 이런 얘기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진지하게, serious, 아주 진지하게, serious, 진지하게 serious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합니다. 참, 오랜만에 하는데 되게 창피하다. 진지한. 요거 이제 명사형을 좀 기억하셔야죠. 명사형은 이제 serious, seriousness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N E S S. N E S S는 명사형이에요. 명사형이 이제 대표적인 게 여러 가지 있죠. 뭐 tion도 있고, 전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요거에 이제 비슷한 게 N E S S. 이거 붙이면 이제 명사형을 얘기해 주죠. 오케이? 됐죠? 선생님 얼굴 부었냐? 안 부었냐? 그 어제 그 너무 더워가지고 덥지 않았어요? 어제? 막 이렇게 뭐 장마 올 것 같이 막 이렇게 더웠는데 그 팥빙수 있잖아요. 천 원짜리인가 천이백 원인가 그 있잖아. 아, 그 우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세 통을 연속 먹고 잤거든요. <laughs> 제가요, 좀, 좀 이게 그 다른 건 없어요. 다른 거에 대한 욕심은 별로 없어요, 제가. 근데 식탐은 있어요. 음식에 대한 이상한 집착이 있어요. 먹을 때 화끈하게 먹어야 된다, 뭐 이런 거 이런 게 있는데 어떻게 막 그걸 먹었는데 아유, 그거 뭐 그래도 뭐 저녁에 먹으면 부어요. 뭐든지 먹으면 붓는데 네, 어, 별로 할 말 없네요. <laughs> 연결된 말이 없네요. 그래서 예, 진지한 이런 얘기로 많이 들 겁니다. doubt죠? 발음 잘 하십시오. B가 묵음이야, 얘들아. B가. B가 묵음입니다. 그래서 발음이 다프트 이게 아니라 doubt입니다. doubt, doubt. doubt을 의심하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썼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건 이게 어떻게 나오니? Undoubtedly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죠. 그럼 뭐라고 해석해야 돼? 자, 봐봐. 그렇지, 그렇지. 의심스럽지 않게. 그러니까 의심이 없이. 언자가 붙어서 부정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게 뭐가 됩니까? 명백히. 또는 확실히. 확실하게. 뭐 이런 뜻으로 쓰여지게 되겠죠. Doubt. 그래서 굉장히 나. 그 그룹도 있었죠? No doubt. No doubt. No doubt라는 그룹 있었잖아요. Don't speak 불렀던 애들. Don't speak. 아, 예. <laughs> 아니, 갑자기 먼저 너희들 그 뒷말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예. 여기 이제 No doubt라는 그룹이 있어요. No doubt. 그죠? 그러니까 이제 뭐야? 의심의 여지 없다. 확실하다. 뭐 이런 그룹 이름이 무슨 확실한 그룹. 뭐 이게 좀 이상해. No doubt. 이렇게 쓰여집니다. 뭐 다른 의미가 있었던 거였고요. 그건. 가자. I doubt if he will come. 이때 if라는 것은 뭐뭐인지를 이라는 명사절을 이끄죠. 나는 그가 올지 의심, 의심했습니다. 됐죠? Acquire. 별표.
Acquire도 앞에서 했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acquire가 나오게 되면 자동적으로 뭐, 이거 했었어, 얘들아. 이거 하면서 이제 뭐 했냐면 잉카. 잉카 문명에 대해서 inquire. 이걸 했었다고, 앞에서. 했어, 안 했어? 했어요, 했어요. 그쵸? 그래서 inquire. 이거 하면서 또 뭐도 했냐면 require. 요거까지 했었죠. 요 세 가지를 했었다고. 기억하지? 그래서 acquire라는 것은 내가 이거 뭐까지 얘기했냐면 엠 앤 에이까지 얘기했어요. 기업 인수 합병. 그래서 merger and acquisition의 약자에서 나온 거다. 그래서 이건 취득하다, 얻다 이런 얘기고 inquire, 잉카에 이어 있는 문명 무엇인지 궁금해 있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않았습니까? inquire, 문의하다 이런 얘기를 하면 require는요. 이제 얘가 제일 잘 나오죠. require가. 그죠? 예, 요구하다. 그래서 이제 요거의 명사형을 request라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많이 나오죠. request, 요청, 요구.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죠. 본 적, 다 본 적이 있어야 돼요. 조금 낯설 수 있는 단어가 이제 inquire인데 우리가 앞에서 이미 했던 겁니다. 그래서 손에 넣다, 획득하다, 얻다. He acquired good reputation. Reputation도 우리 하지 않았어요? 예문 보시죠. Reputation도 했던 것 같아요. 뭐였죠, 뜻이? Fame이잖아요. Fame. 명성. 이걸로 해서 했었어요, 우리. 그러니까 했던 게 지금 많이 보일 겁니다. 되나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Conquer. 큰 코를 납작하게 정복하자. 큰 코를 정복해버린 거야. 큰 콜. 그래서 conquer. 이렇게 돼가지고요. Conquer. 이것도 많이 봤을 텐데. 그래서 이제 여기다 이제 뭐 or 붙이면은요, conqueror 이래버리면 이제 정복자 이런 얘기를 쓰여지게 되고요. 뭐 이거는 많이 봤었던 단어 겁니다. 만약에 몰랐다면 꼭 외우셔야 되는 단어고요. 워낙 많이 나오는 단어니까. He wanted to conquer the world. 그는 이 세상을 정복하기 싶어합니다. 예, 그 정도 봐주시면 돼요. Conquer. 그 다음에 deny. 예, 별표 다섯 개죠. 발음이 되게 중요합니다. deny가 아니라 deny죠. Deny라고 그래서 이거는 음, 부인하다, 부정하다. 됐어요? 부인하다, 부정하다인데 얘는요, to 부정사를 쓰지 않고 반드시 ing, 동명사나 명사를 써줘요. 동명사를 deny ing, 뭐뭐를 부인하다.
거절하다, 부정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거 이제 잘 보시게 되면 어쨌건 저쨌건 de라는 그죠? 접두어가 있기 때문에 뭔가를 밑으로 돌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부정하거나 거절하거나 이런 얘기인데 얘에 대해서 이제 중요한 것은 얘 명사형이죠. 명사형이 뭐냐 이거야. 뭘까요? 이게 또 어디 가가지고요. 이거 발음 또 denial 이러시면 그냥 혼납니다. 발음은 denial이에요. denial. 안 되면 한글로 적어. denial. 됐어? 이거 둘 다 다 나오는 거야. 됐어요? 오케이. denial. 헷갈린다니까. 그러니까 뻔히 알면서도 형태 변화가 틀리게 나와버리면 틀려버릴 수 있어. 알겠죠? denial. 이렇게 됩니다. It is no use denying the fact. 그 사실을 부, 부정해봤자 소용없습니다. 이런 얘기가 되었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attack은 됐잖아. 아, attack은 아까 이제 했었잖아요. 공격하다. 그죠? 그런데 이제 이거에 대해서 반대말이 또 중요합니다. 여기에 뭐가 붙어버리면 반격하다 뭐가 될까요? 아시는 분? 그렇지, 그렇지. 카운터라는 말이 붙어버리면 접두어로 반대라는 뜻을 갖죠. 그러니까 반대로 attack, 공격하다, 반격하다 이렇게 되겠죠. counter attack. 그 내가 그 제가 한번 그때 얘기한 것 같은데 나 미치겠네. 그때 제가 그 전주 입시 그 설명회 하러 갔다 온 다음에 뭔가 어떤 삑 하는 소리 때문에 여기가 귀가 하나 이게 약간 이상해졌다고 그랬잖아요. 삑 해가지고 이렇게 뭐라 그러지? 이 그 웅하는 소리가 그 아세요? 뭔 말인지? 웅하는 소리가 쭉 들리는데 이게 계속 그러는데? 왜 그러지? 병원 가야겠지? 아, 그러니까 예전 같지 않은데? 아니, 이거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계속 잉 이게 그래요. 왜 그러지?
잘못하면 죽이려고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소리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어? 물이 들어간 게 아닌데?
물, 물찬 거 아니라도 귀에 잘못해서 뭐 잘못 뭐라 그러지? 이상 뭐 가면 그게 흐트러진다고 했나? 그래가지고.
그래요? 아니, 그게 뭐였냐면은 그 거기 가가지고 그 저기 스크린 골프방이 있어요. 스크린 골프에서 골프를 한번 쳐봤는데 그 들어갈 때 이 공간이 막혀 있는데 거기 그 소리가 굉장히 큽니다. 벽에 붙는 소리가 빵 하는 소리 들은데 그때 뭔 소리가 팡 들어왔어요. 그 소리 큰 게 땅 해가지고 근데 그 다음부터 웅거리는 거야. 고막이 나간 건가요? 고막이 나간 거야 이게? 아니죠, 아니죠. 고막이 나가면 안 들리죠?
다시 생기잖아요.
아, 고막은 다시 생겨요?
그럼
어, 진짜? 고막은 다시 생겨요?
<laughs> 서로 이게, 이게 뭔가 이렇게 바보들끼리 얘기하는 것 같아. 너 고막 생기냐? 나 몰라. 고막이 뭐야? 막 이러면서. 아, 근데 지금 귀가 웅웅 계속 거려. 이거 짜증나. 아, 안 되겠는데? 병원 한번. 이거 어디 가야 돼요? 이비인후과?
네.
이비인후과? 이비인후과 어디 있냐? 이비인후과 잘 안 보이던데?
신촌.
신촌에 가면 돼요?
세브란스.
세브란스? 네. 종합병원 가라고 그러세요, 그냥. 종합병원 가라. 그거 얼마나 귀찮은데, 거기까지 가는 게. 어, 한번 저, 여기 해야겠다. 안 되겠네. 자, 그래서 공격하다, 공격, 이런 뜻이 되고요. Counterattack 반대입니다. The cat attacked the mouse. 고양이가 쥐를 공격했습니다. 발음 그 다음에 잘해야 된다. 이게요, 우리가 이제 영화에서 이게 좀 잘못 표기가 됐는데, alien이라고 이게 표현됐어요. 근데 alien이라는 발음은 <laughs> 없습니다, 영어에서. 발음은 alien이에요. Ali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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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alien 이거 아니라 alien. 이렇게 돼서 alien 떠올리시면 돼요, 영화. 그러니까 외계, 외계라 이거예요. 외계. 그 외계인이 되면서 또, 또 이상한 그, 이상한, oh, I guess that he's alien. <laughs> 이렇게 됐을 때, 걔네 외계인이야. 이거 막 이상한 그 영화 떠올리지 마시고, 원래 이거는 외계인이라는 뜻이 되면서 또 뭐가 돼요? 외국인, 이방인, 이런 뜻으로 쓰여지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옆에 나온 것처럼 foreigner 있죠? foreigner. 외국인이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foreigner. 오른쪽 보시면. 그래서 음, 조심하셔야죠. 이게 영상이 하나 잘못 들어오잖아. 어떤 단어의 이미지가 하나 잘못 들어오면 <laughs> 굉장히 그 이미지로 갑니다. 그게. 어? 그래서 내가 그전에도 한번 얘기했잖아. 트릭. 트릭이라는 거. 이게 트릭이라는 게 이게 하도 많이 하잖아. 트릭 썼지, 트릭이지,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다 보니까 애들이 그냥 트릭만 나오면 전부 다 이게 속임수, 사기. 그래서 어떤 부정의 의미를 갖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원래 트릭은 되게 좋은 뜻이죠. 솜씨 기술이라는 아주 좋은 뜻이었어요. 출발한 겁니다. 원래 수능에 나올 때도 솜씨 기술로 많이 나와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자꾸 이게 저희가 돼버리는 거예요, 애들이. 뭔가 이미지가 안 좋아지는 거야. 영상의 이미지가. Alien은 그냥 외국인 정도예요, 외국인. 그 얘기 해드리고요. 그다음 announce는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죠. Announce 이렇게 돼가지고 아나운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리다, 발표하다. 뭐 워낙 빈출하는 단어입니다. 아시다시피 여기 나오는 단어들은 정말 많이 나오는 단어고요. 그 정도만 아시면 크게 어려울 거 없습니다. The letter was to announce their marriage. 편지는 그들의 결혼을 알기 위한 것입니다.